오늘은 삼성, 기아, 롯데, 두산 이야기를 준비했고요. 또 팀별 핫 이슈, 그 다음에 외국인 선수 교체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고 트레이드 논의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크된 부분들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네. 먼저 삼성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삼성이 꼴찌까지 밀렸습니다. 사실 원년에 창단을 한 이후로 40년 넘게 한 번도 꼴찌를 한 적이 없다는 게 삼성의 자부심인데 지금 최하입니다.
한 번도 없는 팀이에요.
네.
그래서 그래도 마지막에는 최하위는 안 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있는데 올해 가을 야구 후보는 삼성이 좀 못 꼽혔죠.
네.
예, 아니었어요.
네, 5강 후보는 아니어도 네.
좀 이제 하위권으로 좀 분류가 됐는데 그래도 최하위는 안 할 것이다.
네. 일단 지난해 후반기에 좀 보여준 모습들이 있고 감독도 바뀌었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희망 샀었는데 지금까지 보여주는 경기력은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엉망이다.
네.
굉장히 총체적 난국이고 너무 안 좋은 상황이고 꼴찌 이게 뭐 패패패패 하다가 한 번 이기고 또 패패패패 하다 한 번 이런 식이니까 안 되고, 우선은 이제 오재일 선수, 우규민 선수가 화요일 날, 그리고 오승환 선수가 이번 수요일에 합류를 합니다.
네. 네.
이제 1군 돌아오는 거죠.
1군에 돌아오는 거죠. 네.
선수단 합류는 이 선수들이 이제 월요일에 합류를 해서 이제 콜업되는 시기가 우규민 그리고 오재일 화요일, 내리고 이제 우리가 영상을 지금 월요일 지금 촬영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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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후에 수요일에 오승환 선수 등록을 하는데 7월 초면 이제 구자욱 선수도 돌아와요.
부상에서 돌아오고 확실히 이제 젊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좀 이 팀의 구심점을 잡아줄 베테랑 선수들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와서 잘해야 되겠죠.
네. 네.
오는 것 뭐 당연히 와서 잘해야지 팀이 바뀌는 건데 뭔가 안정감이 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희망을 하는 정도인데, 연패가 길고 부진이 길어지니까 팀 분위기가 가라앉는 건 뭐 당연합니다.
네. 네.
지금은 이제 필승조가 무너진 이 부분
불펜이 흔들리더라고요. 네.
심각하다.
네.
그리고 타선도 응집력이 덜하다. 피렐라 선수도 폭발력이 거의 없다.
네.
그냥 어쩌다가 잊을만 하면 딱딱 쳐주는데 쳐줘야 되는 순간에는 아니다.
네.
전혀 삼성답지 않은 야구를 해주고 있다.
네.
그리고 지금 한화가 페이스가 올라오잖아요.
네.
삼성을 최하위로 꼽지 않은 이유는 그냥 한화가 그래도 최하위 할 것 같다 이렇게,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전력상. 네. 네, 네, 네.
그냥 전문가들이 한화가 좋아져도 한화는 좀 한화가 제일 좀 그래도 최하위 할 것 같은데 이래서 삼성을 많이 안 꼽았던 건데, 당분간 지금 한화 페이스 보면 이런 추세라면 삼성이 최하위를 모면하는 것도 쉽지 않다.
<laughs> 그냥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삼성 관계자 얘기는 뭐 단시간에 좋아지기를 기대하지만 뭐 쉽지는 않고, 베테랑들이 합류하면 뭔가 반전의 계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한다. 이 나쁜 흐름을 뭐 빨리 끊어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근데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뭐 팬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삼성이 뭐 농구도 그렇고 배구도 그렇고 이제 여러 지금 종목들이 프로 종목들이 좀 성적이 좋지 않으니까 이게 좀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도 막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
축구도 그렇고, 네. 예전만큼 삼성이 스포츠에 투자를 안 하는 것은 맞아요.
네.
뭐 그냥 뭐 1등주의 그거 버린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제일기획으로 다 이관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렇다고 야구 같은 경우는 방치했던 것은 결코 아니다.
사실 뭐 최근 몇 년 동안 이제 삼성이 외부에서 영입한 선수들의 몸값만 봐도 전체 연봉만 봐도 높은 편이죠, 지금.
그 선수들이 역할을 못 해주는 게 문제인 거지 투자를 안 한 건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투자를 잘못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참 뭐 팬들 입장에서는 야 돈을 왜 엉뚱한 이렇게 하실 수는 있지만 돈을 안 쓴 것은 아니다.
<laughs> 너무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안 돼 잠궈 이건 아니었다는 거죠.
네.
그렇지만 이런 상황이면 야구단에서 그룹에 지금 이제 별도의 보고서가 올라갑니다.
왜죠?
올라갈 수 없죠. 여러 가지 뭐 문제점을 보고를 하라는 거죠.
부진하기 때문에.
네, 삼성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지금은 굉장히 좀 위급한 상황이고 사실 그래서 시즌 중에 할 수 있는 게 뭐 좀 뻔해요. 뭐 감독을 경질하는 거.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뭐 이건 아주 극단적인 방법.
네.
그거보다 그거 좀 앞서서 이제 코치 1, 2군 코치 바꾸는 거.
네.
그다음에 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부분, 그죠?
네.
전력을 바꾸는 부분, 또 외국인 선수를 바꾸는 요게 전부입니다.
네.
요게 전부인데 삼성은 지금 외국인 선수들이 뭐 100% 만족은 아니지만 지난해보다 못합니다.
네.
분명 못한데 그렇다고 무조건 바꿔라.
네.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무조건 교체하라.
네.
국내 선수들이 더 문제인 거죠, 지금.
<laughs> 네.
그래서 남은 방법은 트레이드 정도인데.
아니, 사실 이게 저희도 뭐 예전에 앞서서도 몇 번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이게 삼성이 정말 뭐 포수 자원이 많으니까 포수 트레이드를 기아랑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뭐 최근까지도 있었고 계속 소문이 났었죠.
논의했어요. 논의했었습니다. 예. 겠죠.
네.
근데 당장은 이원석 그리고 김태훈 선수 트레이드로 뭐 재미 못 봤죠. 재미 못 봤다고 봐야 되겠죠. 안 좋았죠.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근데 트레이드가 단기 효과가 전부가 아닙니다. 뭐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 내년에 어떻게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를 감안해서 트레이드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즉시 전력 트레이드였거든요. 일단은 서로가 필요한 부분들, 우리 필승조, 저기는 또 방망이.
네.
그래서 기대치를 밑돈다. 지금은.
네.
그리고 지금도 삼성이 필요한 포지션은 불펜 필승조로 딱 생각을 하고 있는데 타 팀이 내줄 리가 좀 만무하고 포수가 있죠. 여유가 있는데 강민호 선수 나이 체력 감안하고 또 부상 가능성도 감안, 안 다치면 최고겠지만 나이가 있고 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입니다.
네.
마냥 포수 포지션도 여유가 있는 것은 또 아니고 기아에서 지난해 말부터 관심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기아도 별로 이야기 안 합니다.
네. 네.
양측에서 포수 놓고 트레이드 논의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야기 단절된 지가 꽤 됐어요.
포수 트레이드에 대한 관련된 논의가 아예 단절이 됐다. 네.
먼저 얘기를 꺼내면 자세를 낮춰야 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급한 사람이 우물 파잖아요.
네. <laughs> 네.
목마른 자가 우물 판다.
네.
그러니까 더 높은 카드를 줘야지 뭔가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삼성 관계자입니다. 상대가 줄 생각이 없는 상황. 근데 이미 시기는 좀 늦었다고 본다. 기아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가고 지금은 조심스럽고 단기간에 트레이드 평가가 내려지는 현 상황에 대한 부담도 있다. 이 뭔 말이냐면 트레이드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잘했느냐 못했느냐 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좀 길게 보고 생각을 해도 뭐 결과물이 안 나오면 박살 나는 거죠.
네. 손익 계산서가 바로 나오죠. 네. 이게 저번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사실 기아도 계속 이 포스트 트레이드를 막 삼성과 한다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저희도 너무 상대가 많은 걸 요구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아가 포수가 필요하다는 것은 뭐 다 압니다.
네.
뭐 최근에 신범수 선수가 뭐 홈런도 치기도 하더라고요.
너무 모두가 알죠. 네. 네, 네.
근데 다 알다 보니까 기아 쪽에서 포수 카드를 이게 좀 하실까요? 그러면 굉장히 높은 카드를 부르게 되는 거죠, 상대가.
상대가 네.
그리고 또 기아가 박동원 선수 FA 이적으로 트레이드해온 주전 포수 1년도 채 사실 못 쓴 부분.
못 썼죠. 네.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할 거고. 그래서 지금은 삼성 기아의 포수 트레이드 논의는 완전히 수면 아래로. 또 시즌 중 즉시 전력값 트레이드는 곧바로 다음날 성적표 보고 이게 비판 칭찬이 교차되니까 프런트들이 상당히 좀 곤혹스러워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바로 이제 트레이드 성공 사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성공 사례가 있다는 것은 바로 잘못한 사람이 바로 옆에 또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일단 기아 삼성 포스트 트레이드는 이제는 거의 좀 사라진 이야기가 되는 것 같고 현재 시점에서는.
딱 수면 아래 가라앉아서 다시 뭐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쉽지가 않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사실 기아는 나성범 김도영 선수가 돌아오면서 일단 타선의 짜임새나 뭔가 그 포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 힘은 확실히 더 생긴 느낌이에요. 하지만 외국인 선수들이 기대에 못 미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게 제일 문제인데 지금 메디나 선수는 저 2군 내려갔는데 지금 메디나 선수가 내려간 2군은 이건 그냥 내려가서 잘해서 다시 올라와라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건 굉장한 저는 그냥 시그널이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구단 쪽에 체크를 했을 때도 그런 분위기가 없지 않다.
네.
왜냐? 지금 이제 스카우트들이 미국, 일본에 나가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나가 있는데 다방면으로 선수 알아보는데
네, 네, 네. 쉽지 않다고 얘기를 다른 팀에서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지금 구하기가.
근데 지금 이제 뭔가 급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급하고 선수가 없진 않아요.
네.
없진 않아서 심재학 단장이 내일 모레 28일 출국을 합니다. 27일 날이 실행입니다. 단장 실행이 27일 실행이 마치고 바로 이제 출국을 하는데 이것은 그냥 뭐 뭔가 교체 급물살이기 때문에 가시는 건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때도 후보군이 좀 잡히면 나갈 수도 있다고 말했던 게 벌써 좀 됐죠, 시간이.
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앤더슨 선수는 동작 교정, 피칭 교정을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좀 해보니까 효과가 있습니다.
네. 최근 결과가 나쁘지 않았죠. 네.
14일 키움전 7이닝 2실점, 20일 한화전 6이닝 1실점인데 뭐 그때 키움 그리고 그때 한화가 뭔가 방망이가 조금 미진한 이런 걸 다 떠나서 본인이 원하는 제구가 상당히 좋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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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부적으로도 반전 계기가 조금 마련이 됐다. 물론 이제 이 두 경기로 무조건 그럼 이제 됐어 이건 아닙니다.
네.
좀 더 지켜본다. 왜냐하면 사실 메디나 앤더슨 두 선수 다 불만족이었어요.
네.
기아에서 두 선수 다 교체할 마음이 있었어요. 실제. 근데 이제 조금 좀 더 지켜본다.
네.
일단 변화 가능성은 우리가 봤다. 요게 상당히 앤더슨 선수한테 중요하고, 앤더슨 선수가 27일 화요일 날 원래 키움전에 선발 예정이 됐는데 손가락 물집이 조금 잡혔다 그러네요.
네. 교정을 한 효과인가요? 네.
아니 손가락 물집이 이게 좀 잘 채이면 이렇게 된다는데 여하튼 그래서 하루 이틀 등판 미뤄집니다.
<laughs> 네. 네. 등판이 좀 미뤄지는군요. 네.
27일은 그래서 이의리 선수가 화요일 날 등판하고 그다음에 심하진 않으니까 물집 조금 굳는 상태 보고 하루 이틀 정도, 네, 수요일이 됐든 목요일이 됐든 앤더슨 선수.
네. 일단 이번 주는 또 장마 때문에 또 로테이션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네, 크게 바뀔 수 있죠.
네. 근데 외국인 선수 고민을 하고 있는 팀이 또 있습니다. 지금 추락이 예사롭지 않은 롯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금 6연속 루징 시리즈 중입니다.
네. 저는 꽉 내려간다, 꽉 잡아라 팬들께서 너무 이게 사실 너무 내려가, 와, 너무 내려가서 지금 6월 들어서 하락세가 너무 짙고 6연속 losing, 최근에 2승 8패, 승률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승패 마진이 좀 11개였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때 참 좋았을 때가.
네.
근데 지금 제로입니다.
네. 네.
딱 그냥 5할입니다. 위기고 대위기고 뭐 이제 그냥 출발선에 다시 선 거예요. 다시 서서 해야 되는데 근데 <laughs> 그래도 4위예요.
네.
이게 그러니까 초반에 상당히 좀 잘한 부분이 있다. 그나마 돌아올 전력은 노진혁 선수가 일본 이제 이지마 치료, 그죠?
네. 네.
예, 이지마 치료를 받고 지난 토요일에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말을 전후로 그러니까 2군에 내려갔을 그 당시 시점으로 2주. 그래서 주말 전후로 합류를 합니다.
네.
1군에.
네.
그리고 최준용 선수도 지금 2군에서 두 경기 던졌더라고요.
네.
최근에 두 경기 던졌는데 뭐 두 경기 연속 1이닝 무실점.
네.
또 정훈 선수도 복귀를 좀 서두르고. 근데 아무래도 지금 외국인 선수 이 세 명이 너무 부진하다. 좀 부진하다.
그렇습니다. 네. 힘이 못 해주고 있어요. 네.
스트레일리 선수는 진짜 막 꾸역꾸역 막는 게 보여요.
<laughs>
진짜 막 억지로 막는 거 보면 불안한 거야 막.
네.
근데 구속이 한 3km, 4km 다운된 게 맞아요. 뭐 시속 140km 중후반까지도 엄청 세게 던지면 나오는데 예전에는 시속 140 후반대를 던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3km 정도 다운된 게 구위가 굉장히 다운됐고, 그때 변화구로 계속 막 피해 다니고 좋았을 때 모습도 아니고, 반즈 선수는 진짜 퐁당퐁당입니다.
네.
한 번 잘하면 그 다음은 뭐 여지 없어요.
네.
또 그다음 또 이상 또 잘해요.
네.
그래서 렉스 선수 같은 경우는 무릎 부상 복귀 이후로 지금 장타가 안 나옵니다. 타구질이 뭐 내부적으로 좋아졌다고는 해도 뭐 이건 뭐 상당히 기대치 이하인 거고 뭐 타구 질이 좋아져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안타수, 홈런수가 더 많아져야 되고 타점이 더 많아져야 되는데 최근 10경기 타점이 1. 예, 이건 아니다.
네.
롯데가 그래서 뭐 고민 안 한다면 거짓말이죠. 하죠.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였어요. 이미 움직였고 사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팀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라도 결단을 내려야 되고 이제 1선발이 없으니까 그 부분도 고민하고 내부적으로 저 프런트 움직임 포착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뭐 구체적으로 네, 움직이고 있고 사실 이제 반즈, 스트렐리 이 선수 딱 놓고 보면 그럼 이제 어느 선수가 먼저 바꿔야 되나?
네.
둘을 한꺼번에 바꾸는 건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쵸. 네.
왜 카드 두 장 바로 쓸 수, 또 렉스 선수 또 무릎 상태도 봐야 되는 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럼 어떤가?
그렇죠. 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냥 사실 독인 객인이고 50보 100보인데 그래도 반즈 선수는 좀 자완. 대한민국 KBO 리그에서는 자완은 이점이 좀 있다. 그나마 경쟁력이 있다. 또 나이도 뭐 사실 좀 어리고 스트레일리 선수는 경험은 많지만 구위 하락이 확실하게 보이니까 스트레일리 선수는 구단이 뭔가 결단을 내릴 시점이다.
그렇죠. 네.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사실 스트레일리 선수를 바꾸려면은 진짜 일선발급 선수를 데리고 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고민인 거죠. 그러니까 고민이 있는 거죠.
네.
지금 선수가 있는가 막 알아보는 거죠. 지금 막 엄청 알아보는 거고.
그렇습니다. 네.
롯데는 완전히 결정나기 전까지는 오피셜로는 그냥 노코멘트일 거예요.
외국인 선수 교체에 대해서요. 네.
그 부분은 왜냐하면 있는 동안에는 그 선수들 써야 되니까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가는 게 뭐 선수들끼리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본인들이 알 거 아니야.
네.
이게 지금 있을 성적이냐고 앉아 있으면 뭐 하냐고 방석에서 가시가 막 올라오는데.
저희보다 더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렉스 선수 같은 경우는 뭐 타 팀에서 이미 좀 좀 아닌데 좀 부상이 좀 심각한 건가?
아, 타 팀에서 평가를, 네.
예전 어떤 기량은 아닌데 이렇게 빨간불로 이렇게 선언을 좀 하는 분위기는 좀 감지를 했습니다. 뭐 타 팀의 뭐 복수의 단장들한테도 좀 여쭤봤더니만 뭐 좋게 평가는 안, 오히려 <laughs> 좀 나쁘게 평가해야지 이 선수가 계속 있으면 자기네들한테 더 도움이 될 건데.
네. 네. 이득이라고.
근데 아니 뭐 솔직하게 뭐 이렇습니다 이야기를 하던데 롯데 팀 내부에서는 지난해 이제 3할 3푼을 쳤잖아요.
네.
이게 이 퍼포먼스라는 것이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변화 가능성을 아예 손을 놓지는 않던데요.
네. 맞아요.
좀 본다.
사실 결정하기가 마냥 쉽진 않은 게 롯데가 이 세 선수 다 작년에 굉장히 이제 거액을 들여서 재계약을 했잖아요. 서둘러서. 근데 지금 외국인 시장이 또 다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팀 스카우트들도 다.
저는 그래서 렉스 선수 같은 경우는 참 무릎 조금 더 좋아지면 최근에 조금 나아졌다 그러던데 그러면 타격이 확실히 좀 변화할 여지도 있다.
네. 네.
이제 그런 게 미련이 남는 거죠. 막상 데려왔는데 타자는 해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또 성공 사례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또 적응을 해봐야 되거든요.
시즌 중반에 데려왔을 때.
대체 선수 성공하는 게 타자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없습니다.
네.
예.
네.
한 5명에 한두 명? 어이구, 그래도 확률이 높나?
맞습니다.
하여튼 뭐 좀 그렇습니다.
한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명도 진짜 5명에 한 명 정도?
네. 맞습니다. 네. 롯데가 최근에 흔들리는 이런 시점에서 외국인 선수들이라도 좀 잘해주면은 조금이라도 더 유지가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돼서 아쉬운 상황입니다. 결단을 조만간 내리겠죠. 더 오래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7월이니까. 그렇습니다.
올스타전 전에는 뭐 결론 납니다.
결론이 나지 않을까. 교체를 한다 안 한다 정도까지라도.
예, 날 겁니다.
네.
예, <laughs> 교체를 해야죠. 지금 상황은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laughs> 그쵸. 5강을 가야 하니까.
그렇죠.
네. 다음은 두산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외국인 타자 로하스 선수가 이제 최근에 2군에 갔다가 올라왔어요. 근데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승엽 감독이 이제 로하스 선수의 이제 콜업 기준에 대해서 좀 되게 명확하게 선을 그었었거든요. 2군에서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확실히 본인의 걸 어느 정도 찾았다고 해야 불러 올린다고 했는데 그 이틀 후에 올렸더라고요. 이게 그만큼 이제 두산 타선이 좀 심각하다 보니까.
그렇게 본인의 거를 찾지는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와야 된다.
네. <laughs> 어쨌든 빨리 와야, 네.
이게 지금 뭐 두산을 자꾸 막 뭐 어떤 두산 관계자가 저한테 뭐 우리 두 점 배웠어요 그러더라고요.
누구라도 와야 된다. 네.
일요일 날에 제가 이제 고척을 갔었는데 그때 2군도 2점, 그러니까 2점 내고 졌더라고요.
네.
그날 두산 2군.
네.
그래서 우리 2점 배웠어요 막 그랬는데 2점 나고 또 그다음에 2점 나고 막 점수 나서 그날 뭐 아주 대량 득점을 했었는데
네. 네.
로하스 선수는 두산 고위 관계자는 교체할 생각이 없다. 앞으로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없다. 선수도 많지 않고 타자는 와서 적응해야 되고 모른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예, 딱 타율이 2할인데 홈런이 10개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게 좀 고민인 거죠.
적진 않죠. 네. 네.
홈런 10개 27타점.
<laughs>
근데 삼진이 너무 많고 대체 후보군 체크리스트하고 이제 list up은 했는데 막 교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았고.
네. 계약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느낌은 없고요.
그건 아직은 아니다.
움직임은. 네.
예. 뭐 이 선수가 좀 잘해주기를 바라고 좀 잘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보더라고요.
근데 보통 이제 두산뿐만 아니라 어느 팀이든 외국인 선수 특히 타자가 이제 좀 이 선수 망했다 싶으면 이제 내부에서 먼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팬들보다 더 먼저.
보통 그렇죠.
근데 로하스 선수는 이상하다고 하면 좀 그런 이상하게 두산 내부에서 평가가 좋습니다. 좋은 타자라고 이야기를 실제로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파워도 있고 하니까 뭔가 지금 딱 뭔가 맞으면 이게 딱, 예, 맞으면 딱 확실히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올라와서 그저께 또 뭐 안타 하나 쳤는데 브랜든 선수에 대해서는 대체 선수로 왔을 때보다 구위가 확실히 더 좋다?
전력 분석도 그렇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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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터지지 않았다. 약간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laughs> 네.
팀 내에서 야, 이거 좋다.
이번에 더 만족스럽다.
예.
작년보다. 네.
이승엽 감독도 만족합니다. 키움전에서 토요일 날 이제 6이닝 2실점을 했는데 4사구 1개였고 비록 패전이 됐지만 뭐 이형종 선수한테 맞은 이 결승타는 방망이 끝에 딱 걸렸는데 그 부분을 이승엽 감독 좀 아깝더라.
네. 네. 네.
2사 후에 이게 땄던 선발 4명 알칸타라, 브랜든, 곽빈, 최원준으로 잡고 가고 최원준 선수가 조금 더 아쉬운데 더 잘해줄 수 있다 보고 우선은 뭐 5선발은 장원준 그리고 최승용, 김동주 이렇게 선발 경쟁 자원 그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사실 뭐 근데 두산은 뭐 예전에는 이제 트레이드를 좀 활발하게 했었는데 올해는 좀 조용한 것 같아요.
네. 아예 이제 논의가 안 들어요. 두산하고 잘 안 한다.
<laughs> 물론 이제 SSG랑 최근에 하나 네, 성사가 되긴 했지만 네.
안 하려고. 네. 네, 안 해, 안 해. 제가 이제 말하고 안 해 하고 난 다음에도 더 좋은 조건이 오면 내일이라도 더 좋은 제의가 오면 할 수도 있다.
네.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네.
근데 지금은 지금 없어. 들어온 건 없어. 지금 딱 들어온 건 없어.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가 올해 이제 2차 드래프트 부활을 하잖아요.
네.
각 팀마다 지금 주전급 선수들 보호 선수 제외하고 나중에 이제 딱 내놓습니다.
네.
2차 드래프트 하게 되면.
네. 네.
그죠? 근데 두산 멤버 중에서 좋은 자원이 있다는 거예요. 2군 선수 중에서도. 그래서 최근 두산 2군 경기에 타팀 스카우트들이 많이 온답니다. 보려고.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주전급 트레이드 아니고서도 조금 좀 밑에 선수들 1.5군 정도 할 수도 있지만 따로 트레이드 안 한다.
네, 네, 네.
할 필요 없다.
2차 드래프트 찍겠다.
왜냐? 2차 드래프트 나오면 볼 거다.
아, 네.
선수 주고 데려오는 것보다 그냥 보상금 싸게 맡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2차 드래프트가 부활하니까 확실히 그게 있어요.
네.
지금 2군에 있는 선수들 있잖아요. 1군에 잘 못 올라가는 선수들한테 약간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확실히 좀 그런 부분이 있죠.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또 그 2차 드래프트로 인생 역전이 된 선수들도 없지는 않습니다.
네. 네, 적지는 않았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없지 않아요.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